아, 입으시고. 여긴 안 아파요?
네.
위에 사랑니는 양쪽 다 썩어서 빼시는 게 낫겠고, 결국에는 아래도 빼셔야 된다고 생각해요. 원하는 대로 하십시오. 위에는 양쪽 다 한꺼번에 빼셔도 상관없어요. 위에는 별로 힘들지 않거든요. 위에는 진짜 금방 빼. 근데 이제 아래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아래 사랑니인데 이게 잇몸이 이렇게 덮여 있거든요.
네.
근데 제가 이렇게 찔러봤을 때, 이쪽을 이런 기구로 찔러봤을 때 이게 뼈가 눌러지면 안 빼도 되거든요. 근데 뼈가 안 눌러지고 사랑니가 만져져요. 양치질이 안 되면은 나중에 붓고 아플 여지가 있어. 그러니까 환자분들 중에서 내가 사랑니를 빼야 되는 사랑니냐 안 빼도 돼야 되는 사랑니냐를 이제 확인하려고 할 때 저희 병원에 오시면은 이걸 찔러서 엑스플로러라는 걸로 눌러가지고 이게 사랑니가 만져지냐 위에 뼈가 있냐를 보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사랑니 위에 뼈가 덮여 있으면 안 빼도 되는데 이건 결국 빼야 되는 사랑니는 맞아요. 한 살이라도 젊을 때 빼는 게 맞긴 해. 편하긴 해. 오늘은 본인은 위에 거 사랑니 뺄 생각으로 온 거예요?
네, 그랬는데 아래 것도 빼야 되면 보통 왼쪽 빼고 오른쪽 빼고 이렇게 나눠서 하잖아요.
좌우를 나눠서
그러면 오른쪽 위아래 다 빼버릴까요?
뺄 생각 있어요?
빼야 되면 뺄 생각은 있어요.
빼야 되는 거 맞아요. 이건 근데 이거 쪼개가지고 빼야 돼.
한번 해볼까요?
<laughs> 아니, 컨텐츠를 위해서 뺄 필요는 없어.
아, 근데 어차피 빼야 되니까 컨텐츠 아니면 치과 안 올 것 같거든요.
그건 맞아요.
<laughs> 너무 무서워가지고. 그러니까 그냥.
그럼 마취 할게요. 다음부터는 사랑니 뺄 때 이렇게 예쁜 옷 입고 오면 안 돼요. 알았죠? 피가 묻을 수도 있어요. 마취 좀 하겠습니다.
네.
뻐근해요. 스케일링은 언제 했어요?
아, 2달 전에 했어요.
2달 전에요?
네.
근데 그런 거 치고는 양치질이 잘 안 되거든요. 사랑니 뺄 때 잇몸 치료를 같이 할게요. 물 헹구시고 마취 좀 충분히 되면 할게요. 그래도 신경관이랑 엄청 가깝진 않아가지고 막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이게 아래턱 신경인데 하치조 신경이라는 건데 이게 뿌리랑 엄청 가깝게 겹쳐 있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면 입술에 마취가 안 풀리는 후유증이 생길 수 있거든요. 본인은 그렇게까지 가깝진 않아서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근데 사랑니를 빼고 나면은 여기 뒤에 충치가 있을 수 있거든요. 사랑니 앞에 치아 시꺼멓게 보이는 게 겹쳐서 보이는 건지 충치인지는 빼보고 확인하는 게 좋겠고, 이걸 뺐을 때 여기가 뒤에 뻥 뚫리거든요. 그러면 한두 달 동안 이 치아가 시릴 거예요. 여기가 이제 원래 벽이 있었던 게 없어지니까. 그리고 뼈가 이만큼은 뼈가 차는데 그 뼈가 찰 때까지 이 딱딱한 거 잘못 씹으면 치아 흔들릴 수 있거든요. 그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 알겠죠?
네.
준비해서 할게요. 먼저 위에 거 사랑니부터 뺄 겁니다. 이건 익스플로러로 치주인대라는 걸 자르는 거예요. 그렇게 이렇게 잘라야 사랑니 잘 나와요. 엘리베이터 들어갑니다. 위엔 다 뺐어요.
아?
잇몸 치료 좀 할게요.
아,
이제 아래 할게요. 다 해보실까요? 이거 좀 물고 있을게요. 아래는 이제 잇몸을 좀 맨 처음에 좀 잽니다. 잇몸을 좀 젖힐 거예요. 이게 마취를 했어도 움직이는 느낌은 있어요. 뭐가 지나가는 느낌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바로 이 위에 잇몸이 이렇게 있거든요. 양치질이 안 되면 여기 음식물 끼면 바로 썩고 염증 생기기 쉬워요. 실제로 열어보면은 이건 무조건 발치해야 되는 사랑니. 뼈 좀 갈아낼 거예요. 소리나 울립니다. 뼈를 어느 정도 갈아야 사랑니가 나올 공간이 있어요. 이제 사랑니 구멍을 낼 거예요. 이때가 제일 아파요. 따끔합니다. 신경을 좀 자르고 있어요. 치아에 있는 신경이 들어가서 조금 아플 수 있어요. 헤미섹션이라고 하는데 치아를 좀 쪼갤 거예요. 뚝 소리 납니다. 뚝 소리 납니다. 치아 머리 반은 뺐어요. 아프진 않아요? 괜찮아요? 네. 나머지 반 뿌리를 제거합니다. 잘 나왔어요. 잇몸 치료 좀 하겠습니다. 소독 좀 할게요. 피가 많이 나면은 신경을 누를 수 있어가지고 지혈제 좀 넣고 붓지 말라고 주사도 좀 넣고 꼬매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보통 위에는 안 꼬매고 아래는 한 두세 바늘 꼬맵니다. 아 해볼까요? 아, 꽉 무세요? 고생했어요. 뺀 거 보면은 위에는 그냥 통째로 나왔고 엄청 썩었죠. 시커멓게. 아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세 조각 났어요. 이렇게 됐어요. <laughs> 고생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주의사항 잘 지키세요.
네.
충치는 없었고 큰 문제 없을 겁니다.
네. 하나도 안 아팠어요.
<laughs> 밤부터 아플 거예요.
아,
고생했어요.
그냥 나머지 부분은 평소처럼 해주셔도 되고 그냥 우리 평소처럼 하시면 돼요.
네. 아,
지혈제 원장님 그냥 넣어드렸거든요.
네.
이거 아마 피 좀 덜 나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저 궁금한 게 있는데, 10일 뒤에 캐리비안 베이로 가거든요. 괜찮나요?
아, 그 전에 실밥 제거하러 오셔야 되는데 괜찮으세요?
네. 일주일 후에 갈 거예요. 그럼 괜찮아요?
네.
아, 네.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